얘가 갑자기 와서 짖네요, 저한테. 너 누구니? 집시야? 집시 같은 옷 입고 너 나 깨물지 않을 거지? 방금 전까지 막 짖었거든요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이 개 이름이 뭐죠?
양말이요.
양말이요?
네.
아, 막 짖더니 물진 않네요?
네네.
아, 귀엽네요. 개껌 줘도 돼요?
껌이 있으세요?
갖고 다니는데 개껌.
우와.
여기 개들 다 알아요. 제가 개껌 줘가지고요.
아, 그래요? 예, 이게 누구 오면, 네.
양말이, 양말을 입고 있구나 그래가지고. 예.
짖어서 저한테 알려줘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알려주려고 그런 거구나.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. 예.
저도 짖는 소리 듣고 나왔죠.
아, 그렇구나.
껌 주신다 아니라?
개껌 줄게. 개껌 줄게, 양말아. 잠깐만.
양말 주신다 이리 와.
양말이도 좀 있으면 죄송하지만 출연 좀 시켜도 될까요?
제요?
예, 얘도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?
<laughs>
양말이. 이게 종류가 뭐죠?
얘 믹스예요.
아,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.
먹어.
개껌. 살며시, 살며시.
<laughs>
아이, 예뻐라.
이거 남의 하면 잘 안 먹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, 이거는 개들 진짜 좋아하는 건데.
어, 우와.
이거는 부드러운. 잘 먹죠, 먹죠.
<laughs> 야, 너 맛있어?
잘 먹죠.
고맙습니다.
양말아, 다음에 보자.
네, 다음에 봬요. 이렇게 해야지, 양말이.
안녕. <laughs>